기쁨과 소망의 부활절 아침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모두의 부활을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고난을 묵묵히 또 인내하며 참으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한 주간 깊이 묵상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걷고 또 십자가의 가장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도 성령께서 우리 주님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은 오늘 부활에도 함께 하셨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십자가의 길에도, 십자가를 그 형벌, 그 고통의 순간에도 함께 하신 성령님이 정말 감사한 것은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주신 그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말씀입니까? 오늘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성령님이 주님과도 함께 하셨고 주님의 부활에도 함께 하셨고 그리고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고 우리도 살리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성령님께서 이미 우리를 살리셨고 지금도 살리고 계시고 앞으로도 살리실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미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를 살려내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은 충격적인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해방하였다 이 말이 묶여있는 것 단순히 풀어줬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살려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 식민지로 살 때 그때 나라를 잊어버리고 자유를 잃어버리고 주권을 잃어버리고 살았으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죽었다라고 고통 가운데 있었던 때였습니다. 해방되는 것은 단순히 해방인 것이 아니라 나라가 되찾아지고 주권이 되찾아지고 우리 말이 되찾아지고 빼앗겼던 모든 것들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는 새로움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제 우리가 풀려났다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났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이 이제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어떤 마을에 에이프릴이라는 예쁜 소녀가 살고 있습니다. 그 동네에는 동양인은 하나도 없는데 에이프릴은 검은 머리 검은 눈을 가진 동양 아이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얼마나 예뻐하는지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에이프릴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한국 고아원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가 누구인지 어떻게 거기 왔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굶주린 채로 사월 어느 날 고아원에 버려졌습니다. 그래서 사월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런 그가 미국의 신실한 가정에 입양이 되었습니다. 사월이 이름이 에이프릴이 되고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고 고아원에서 가정을 얻게 되고 그가 굶주림과 추위 가운데 떨던 인생이 이제 따뜻한 사랑을 받는 삶이 된 것은 그 전에도 생명은 있었고 이후에도 생명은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다른 생명을 그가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신 것은 우리에게 그와 같은 놀라운 삶의 변화를 이미 가져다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해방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는 누구였습니까? 죄의 종이었습니다. 사망의 종이었습니다. 죄가 끌어가는 대로 끌려다녔습니다. 사망의 두려움과 공포 안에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도 살려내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사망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 가운데 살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 모두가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스승된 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고, 어떻게 천국에 가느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아니, 내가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 어떻게 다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 니고데모에게 사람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성령을 통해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성령을 통해 새롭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통해 이제는 죄와 사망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놀라운 삶을 얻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은 오늘도 우리에게 어떤 생명을 주십니까? 오늘 말씀 육 절부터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살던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던 우리가 이제는 성령을 통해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종으로, 사망의 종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딴다는 것은 내가 뭐 쾌락만을 쫓고 정욕만을 쫓아 산다는 걸 말하는 것 아닙니다. 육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원수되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원수됐다는 건 뭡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에게 막힌 담이 무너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되지 못한 자들은 여전히 육신을 따라 하나님과 원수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과 다 상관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또 팔 절에 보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자가 돼도 내 삶이 기쁘면 상관이 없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삶은 내 자신도 기쁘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있습니까? 미국의 필라델피아라고 하는 자유의 상징인 그 도시가 지금은 전 세계의 무엇의 상징이 된 줄 아십니까? 마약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길거리에 마약을 하고 좀비처럼 이렇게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미관상 보이기 안 좋다 해서 다 도시에 있는 사람들을 쫓아냈다고 하지만 그들이 더 깊은 곳에, 은밀한 곳에, 외진 곳에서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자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내가 아무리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해도 그것은 일순간이고 나를 정말 기쁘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가지면 기쁜 것 같지만, 목사님이 얼마나 돈이 많이 있어서 그걸 알아요? 저는 모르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솔로몬이 모든 재물을, 부귀를, 영화를 다 누렸지만 그것이 그에게 기쁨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참된 기쁨은 누구에게서 나온다고 솔로몬이 말합니까? 오직 그 기쁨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세상에 많은 것을 더 가져서 기뻐해 보려고, 내가 더 많은 것을 알아서 기뻐해 보려고, 내가 더 많은 일을 해서 기뻐해 보려고 여러 가지 해봤지만 그것을 통해 내가 기쁨을 소유할 수 없었고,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이것에 의해서 나를 기쁘게 하겠다고 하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모든 사람들의 결과는 실망감입니다. 실망. 아, 여기에 기쁨이 없구나. 내가 나를 기쁘게 해보려는 수많은 노력들은 그래서 늘 절망하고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과 원수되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과 법과 약속에 멀어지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내가 나를 기쁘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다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망, 고통, 두려움, 불안, 절망, 낙심, 그런 열매만 우리에게 가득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따라 살고 하나님과 화목하여 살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로 살아갈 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과거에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풀어주셨을 뿐 아니라 지금도 진정한 생명의 열매, 평안을 누리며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 깊은 곳에 갇혀 있습니다. 만약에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목표였다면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그 순간 절망하고 분노하고 또 두렵고 여러 가지 실패의 감정들, 사망의 열매들이 그들 안에 가득 생겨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깊은 감옥 안에서 매를 맞고 갇혀있는 그들이 한밤중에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자가 아니라 성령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의 것인 줄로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그들의 삶의 목표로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감옥 안에서도 매를 맞은 그 순간에도 그들은 생명의 열매, 평안과 기쁨과 감사를 그들은 맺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령은 여러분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까? 나는 안 돼, 나는 자격이 없어, 나는 망할 인생이야 하는 모든 저주에서 성령은 여러분을 이미 풀어내셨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오늘도 내가 육신을 따라 살며 불안하고 두렵고 절망하며 낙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고 말씀 안에 거하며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평안의 역사가, 감사와 기쁨이 내 안에 늘 샘솟도록 누가 일하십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성령은 지금도 우리를 살리시는데 어떻게 살립니까? 생명과 평안 가운데 살도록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성령은 지금도 과거에도 우리를 늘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병상에 가보면, 심방을 가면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분명하게 나눠집니다. 똑같은 병원이에요. 연약한 중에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다릅니다. 성도는 그 병실에서도 평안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맞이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지금도 그 안에 역사하시고 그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주님을 붙드셨던 성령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해방시키셨고 풀어내셨고 우리를 생명 안에 살도록 지금도 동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의 말씀 클라이막스가 십 절 십일 절에 이제 선포됩니다. 십 절 말씀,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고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십 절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성령은 과거에도 우리를 해방하셨고 지금도 우리를 생명의 열매를 맺으며 살도록 우리를 살려주시는 영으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어떤 약속도 하십니까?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내신 것처럼 살려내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약하여지고 연약해지고 또 쇠약해지는 것입니다. 개척하고 십삼 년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 처음에 다 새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중년이 되신 거예요. 저도 이런 거 필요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한 해 한 해 지나니까 어느 순간 글씨가 불이 어두운가 하다가 이게 아, 불이 어두운 게 아니라 내 눈이 어두워졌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 몸은 연약해집니다. 쇠약해지고 이제 늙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죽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은 죽을 것이나 그 죽을 몸도 성령이 살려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령님은 살리는 영이심이 분명하는 것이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살려내시는 영이었고 지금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운데 생명 열매와 함께 살도록 이끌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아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계실 때 그 성령님이 주님의 태어나심부터 죽으심까지 함께 하셨고 십자가의 길에도 십자가 위에서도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그 성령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도 함께 하시는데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새로운 삶을 살려내셔 주시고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도 생명과 평안 가운데 우리를 살도록 이끌어 주시고 장차 우리 죽을 몸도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은 우리 주님의 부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 부활하신 이 복된 날 성령님은 오늘 우리도 살리시리라. 성령님은 오늘 우리도 생명의 열매를 맺고 살게 하시리라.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를 모든 묶인 것에서 풀어 해방케 하여 주시리라 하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 되기를 기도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길에도 십자가 위에서도 부활의 현장에도 성령님을 통해 역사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의 열매를 맺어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영과 함께 우리를 다시 살려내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인 줄로 믿고 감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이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모든 이들에게도 증거되어서 어두운 세상에 아직도 묶여있고 매여 있는 자들에게, 아직도 죄의 열매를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에게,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복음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